사람의 얼굴에는 벌레를 비롯한 다양한 미생물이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인간의 피부에는 박테리아, 곰팡이, 진드기 및 기타 작은 절지동물을 포함한 다양한 미생물 군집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기체를 총칭하여 피부 미생물총이라고 합니다. 인간 얼굴에 가장 잘 알려진 거주자 중 하나는 D라는 진드기입니다. 이 진드기는 일반적으로 모낭과 피지선, 특히 코, 뺨 및 이마와 같이 피지가 많이 생성되는 부위에서 발견됩니다. D 진드기는 일반적으로 무해하며 인간과 공생하며 죽은 피부세포와 피지를 먹습니다. 얼굴에 이러한 미생물이 존재한다고 해서 반드시 위생 상태가 좋지 않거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실제로 피부 미생물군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의 자연 방어 메커니즘에 기여하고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조절하며 해로운 박테리아의 과증식을 방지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D 진드기의 과잉 개체수 또는 피부 미생물의 불균형으로 인해 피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D 진드기의 과증식은 안면, 발적, 염증 및 기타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 주사 및 안검염과 같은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의료 전문가의 치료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부작용 없이 이러한 미생물과 공존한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한 제품으로 정기적으로 얼굴을 씻는 것을 포함하여 전반적으로 좋은 위생을 유지하면 피부 미생물의 건강한 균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에 특별한 문제가 있거나 피부 상태가 의심되는 경우 항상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진단과 안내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이 병원에 가지 않고 스스로를 잘 돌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다음 나오는 방법들을 잘 보시고 피부 관리하는 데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 클렌징. 피부 타입에 맞는 순한 클렌저로 정기적으로 얼굴을 클렌징합니다. 천연 오일을 제거하거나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방해할 수 있는 거친 비누나 클렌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부드럽게 씻고 깨끗한 수건으로 두드려 물기를 제거합니다. 두 번째, 보습. 세안 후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여 수분을 유지합니다. 지성, 건성, 복합성 피부 등 피부 타입에 맞는 보습제를 선택하세요. 보습은 피부의 장벽 기능을 유지하고 과도한 건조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자외선 차단. 야외에 나가기 전에 에스피에프가 높은 광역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태양의 유해한 영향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의 모든 노출 부위에 충분히 발라야 하며 특히 땀을 흘리거나 수영을 하는 경우에는 몇 시간마다 다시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채택하면 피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 수분을 유지하고 과일, 채소, 통곡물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십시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은 피부 건강에 반영될 수 있는 전반적인 웰빙을 촉진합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접촉 피하기. 얼굴을 과도하게 만지면 먼지, 박테리아, 기름이 손에서 피부로 옮겨져 트러블이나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잡티를 짜거나 따지 마십시오. 여드름이나 잡티를 짜거나 따고 싶은 유혹을 참으십시오. 그렇게 하면 추가 염증, 감염 및 흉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